제발 제발 제발. 계속 reroll 쳐야 돼 이거.
자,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?
검 멋지지?
와! 안녕하세요. 자, 한번 배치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도깨비 귀엽네. 왜 아무도 안 서있지? 어, 하이머딩 거구나. 뭐지? 어, 프리즘 증가. 가보자고. 아, 이번 시즌은 별로 안 해봐가지고 무슨 덱이 좋을지 모르겠네요.
심판자야말로 심판받을 존재야.
복원도 나오고. 어, 기다림의 미학 한번 해볼까? 공허의 무리. 다들 뭐 했으려나. 엄청망 파묻힌 복 고민 중이고. 생일 선물, 헤지펀드, 유해하나. 뭐 맛있는 게 안 떴는데? 기다림의 미학 한번 해볼게요. 아, 레나타 글라스크? 어허, 이게 좋은가? 엎쳐서 넣어, 넣어보자. 뭐야, 벌써 오렙이야? 아, 뭐야. 왜 이렇게 세게 가는 거야? 이건 지겠는데? 앞라인이 빨리 안 터, 오! 오? 할 수 있나? 백스. 나쁘지 않은데? 크리티컬. 슛! 아, 크리티컬까지. 맛있죠? 오렙 찍고 저? 아, 검은 장미단 선도자 하이머딩거 이런 식으로 꾸며볼게요. 레나타도 써주고. 아, 아, 레벨 사인데 설마. 나 이, 이성이 두 마리인데 이코 이성이? 가보자고. 아, 템, 씨. <laughs> 템 너무 아름답게 껴놨는데? 오케이, 한 대 버텼어. 어? 이러면 지는데? 아니다. 할만해. 공포. 아, 공포가 없는 백스였어. 근데 이거 엠피 차면? 채워줘. 오케이. 오연승까지. 불장난. 어, 불장난 이거 쓰면 좋긴 하던데. 바다치. 공허충 한 마리? 어, 뭐지 이게? 마나 마려운데? 아! 음. 근데 공허, 공허 소환사로 가볼게요.
잃어버린 모든 영혼을 위해.
여기서 레벨업 쳐서 아, 감시자 한 마리. 뭐야, 얘 이름이 뭐야? 로리스. 이번에 아케인 진짜 재밌더라고요. 아, 나의 연승은 여기까지인가? 자, 여기까지 연승해주고. 어쩔 수 없죠.
그래도 삼성이니까 삼 라운드는 어느 정도 이겨주겠지. 좋아요. 만나면 개 두들겨 맞겠죠? 이거는. 아, 만나버려. 공허충 깔지. 그 피관리하면서 올라와가지고. 삼 단계 챔피언을 두 명, 이거 사후지원으로, 아, 사후지원으로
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.
딩거 노립시다. 아, 딩거 노리고 싶은데. 아, 일 라운드?
필토버의 중심은 시민이야.
딩거. 딩거 내놔. 야미. 무난하게 이기죠. 압도적인 힘으로. 이거 르블랑 먹을, 어? <laughs> 르블랑 개 내놔. 뭐 줄래? 어, 처형 좋아. 처형 좋았었는데? 이거 스킬을 난사해가지고. 이제 다음 판은 저도 되니까. 아, 처형 좀 해봐. 어, 이거지. 딩거의 처형? 이거. 금방 씁니다. 좋은데? 아, 이거. 강하다. 딩거 총검 하나 넣어주고. 이게 훨씬 세겠다.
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. 변화는 좋은.
어, 앨리스 떴다. 어, 이거는 이러면. 아, 이거는. 흠. 앨리스 키울게요. 이 사람 못 참고 결국 십 렙 찍었는데, 아, 르블랑이 이성? 르블랑 네 마리 들고 있구나.
짧은
이 사람이 더, 어, 내 앨리스 총검. 아, 내가 말자가 없, 말자를 넣었어야 됐구나. 아, 말자가 그냥 넘겨가지고. 아, 검은 장미단 먹어서 한 칸을 더 쓰는구나. 비싼 애들로. 큰일 났네. 이러면. 난동꾼 넣자, 이거는. 체력 백이라도 올려서. 그냥 깔지.
폭력은
아, 건물의 왕 쓰고 싶다. 아, 이 사람이 죽어야 되는데. 이 사람이 르블랑을 다 들고 있어. 나 미치겠네. <laughs> 나보다 더 세. 챔피언 복주기? 챔피언 복주기? 네, 안 주네요. 내놔. 어, 계속 이 원씩 들어온다고.
이거 그냥 쇽?
인간들이 바로 역병의 근원이라.
쇽? 뭐야? 오, 이거는 진짜 좋다. 아, 까비. 한 마리 남았다. 이거 그냥 미친듯이 reroll 쳐야겠는데? 저 사람한테 더 뺏기기 전에. 저게 공격이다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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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말자가 나왔는데? 말자 대신 들어갈 게 있나? 말자가 의미 있나? 의미 있는지는 모르겠는데. 제발 한 마리만! 아, 제발 한 마리만 줬으면 좋겠는데. 이건 또 왜 이렇게 세? 진짜 투사인데? 어? 아이고. 체력이 많아서 괜찮긴 한데. 이 사람 아직 하이머딩거 없다. 계속 reroll 쳐야 돼, 이거.
자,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?
검들 멋지지?
와! 뽑았구나. 가자. 하이머딩거 삼성. 자, 순서대로 차렷해, 그냥. 발사! <laughs> 센 거 맞나, 근데? 아니, 근데 존나 세. 아니, 엄청 세 보이긴 한다, 진짜. 어, 이런 충격기. 미친, 아니, 팔투사구나. 아, 왜 이렇게 센가 했네? 이러니까 계속 피가 차지. 어, 짬 만났다. 짬 만났어. 짭이면 지나? 난 이 사람 무조건 이길 거라 생각함. 뭐야, 이거. 다 팔았었네? 팔아. 잘 가요. 하이머딩거. 하이머딩거. 하하. 핫. 이렇게 일 등까지. 좋아요.